안녕하세요, 이킹입니다. 뿡뿡님, 호랑나비님 안녕하세요. 마피아요? 음, 사람들 좀 모이면 할게요. 갑자기 사람이 모이네요. 투명이케님, 뿔루모님, 크리스토님 안녕하세요. 어? 안 그래도 마피아 하려 그랬는데. 음, 네, 마피아 합시다. 음, 네, 좋아요. 기다려봐요. 점 세 개가. 아, 여기 있다. 시작할게요. 모두 준비가 되신 걸로 알고 시작! 그, 여러분 모두 직업 보셨죠? 저는 시민이에요. 아, 마피아 고수님 죽여야겠네. 또 다른 분들은요? 엥? 다 시민인가요? 마피아 고수님은 경찰이시고 나머지 마피아 두 명은 누구인가요? 이게 무슨 상황? 일단 밤을 기다리죠. 아무도 죽으면 안 되는데. 여러분 모두 살아남아요. 경찰이 마피아 고수님을 죽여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짜증나. 이제 직업 공개죠? 저는 꼭꼭 숨겨왔지만 전 의사예요. 저 그 마피아 고수님을 살렸어요. 아, 그러셨군. 어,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왜 저를 긴목하게 마피아라고 지목하시죠? 나이스. 저는 플루모님 투표. 그냥 스킬 써서 다 죽여야지. 바로 내 스킬 때문이지? 그럼 마피아의 승리인가요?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. <laughs> 여러분, 좀 살벌했지만 재미있으셨죠? 다른 실시간에서 봐요. 안녕.